안녕하세요. 레버리지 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장기 채권과 관련한 TMF ETF에 대해 소개해드리고 왜 올 한해 미국 장기 채권 ETF에 투자해야 하는지에 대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설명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올 한해 TMF ETF에 반드시 투자해야 하는 이유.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금리는 무조건 다시 인하하게 되어 있다. 금리 인하 시 장기 채권 가격은 자동 상승한다. 우선 금리란 무엇인지에 대한 기초적인 질문을 시작으로 차근차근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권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금리를 빼어놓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금리는 이자율을 뜻하는데 쉽게 말해 돈을 빌림으로써 내는 가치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쉽게 말해서 금리는 돈의 가치로 외워두시면 편하겠네요. 그렇다면 돈은 누가 가장 많이 빌리게 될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국가입니다. 미국, 한국, 중국을 포함한 어느 국가든 돈을 빌릴 때는 채권 발행을 통해서 만기일과 이자율을 미리 찍어서 발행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국채이지요. 즉 국가가 채권을 발행할 때 찍는 이자가 금리이고 금리는 돈의 가치이고 돈이 가치는 채권이라는 공식이 성립할 수 있겠네요. 이제부터는 금리에 대해 조금 더 세부적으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리를 시간에 따라 나눠보면 다음과 같이 단기 금리와 장기 금리로 나뉘게 되는데요. 단기 금리는 3개월물부터 시작하여 2년물까지 비교적 짧은 기간 동안 빌릴 때의 이자율이며 장기 금리는 10년 이상 길게는 30년까지 긴 기간 동안 빌릴 때 발생하는 이자율이라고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입니다. 단기 금리가 높을까요? 아니면 장기 금리가 높을까요? 네, 맞습니다. 사람 일이란 게 나중에 어찌 될지 모르는데 미래에 대한 리스크를 감안하면 장기 금리가 당연히 더 높아야 정상이겠죠. 다음은 정책금리와 시중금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는 금리, 즉 이자율을 누가 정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보통 중앙은행이 정하는 금리를 정책금리라 하고 시장이 정하는 금리를 시중금리라고 표현합니다. 중앙은행이라 하면 미국의 경우 FOMC 연준 의원들이 바로 떠오르네요. 한국은 금융통화위원회에서 발표하게 됩니다. 반면에 시중금리는 경기 상황을 반영해 시장 수요와 심리에 따라 금리는 시시각각 변동하게 되겠습니다. 간단히 결론만 말씀드리면 정책금리는 기준금리이고 기준금리는 단기금리이며 단기금리는 2년물 국채금리라고 그냥 외우시면 됩니다. 그와는 반대로 시중금리는 장기금리이고 장기금리는 10년물 국채금리라고 이 또한 그냥 외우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채권금리에 대해 이해를 하셨으면 이제는 채권 가격과의 상관관계를 알아볼 차례인데요. 채권금리와 채권가격은 항상 반비례 관계를 가집니다. 이 또한 계산하기 복잡하시다면 금리가 오르면 가격이 내리고 금리가 내리면 가격이 오른다 로 그냥 외우시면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미국 국채에 대해 설명해 보겠습니다. 미국이 발행하는 채권은 미국이 망하지 않는 한 만기일에 당연히 돈이 지급되겠지요. 그래서 앞으로 경기 침체 불황 우려가 발생하면 국채 선호도가 높아지게 되어 불안전한 주식에서 안전한 국채로 투자처가 몰리게 됩니다. 이때 국채를 매수하려는 수요가 많아지게 되면 수급의 원리대로 국채 가격은 비싸지게 될 것이고 국채 가격이 비싸지면 수익률, 즉 금리는 내려가게 됩니다. 쉽게 말하면 만기 시 돌려받는 금액은 동일하지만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그만큼 더 비싸게 사야 하기에 실질 수익률은 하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뒤집어 말하면 시중금리가 하락한다는 것은 채권 가격이 상승한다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미국 국채를 매수하려는 분이 적다면 어떻게 될까요? 경기가 좋지 않아서 연준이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 돈을 풀게 되고 화폐 가치는 하락하게 되면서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때는 주식 부동산의 수익률이 훨씬 좋으므로 채권의 수요는 떨어지게 됩니다. 최근 코로나 때 상황을 예를 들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즉 국채를 매수하려는 수요가 적어지면 발행되었던 국채 가격은 낮아지고 반대로 수익률은 올라가게 되겠지요. 즉 결론적으로 시중금리의 상승은 채권 가격의 하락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작년 갑작스런 금리 상승 여파에 채권 가격이 폭락한 것을 생각하면 이해가 빠르실 것 같네요. 채권 금리 이야기를 너무 지루하게 말씀드렸나요? 몇 분 되지도 않았는데 졸고 계신 분이 보이네요. 자, 이제부터는 집중해주세요. 제가 오늘 강조하고자 하는 내용은 바로 지금부터입니다. TMF ETF는 미국 20년물 장기 채권을 3배수로 추종하는 ETF입니다. 미국의 20년물 장기 국채를 사는 것과 똑같은 개념이지요. 아까 금리가 상승하게 되면 채권 가격은 하락하게 되고 그 반대로 금리가 하락하게 되면 채권 가격은 상승한다고 말씀드렸었죠. 작년부터 시작된 고강도 긴축 속에 미국 연준은 가파르게 금리를 인상하며 단 1년 만에 정책 금리를 5% 가까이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현재 인플레이션은 빠르게 꺾이고 있지만 고용이 생각보다 강하여 금리를 어디까지 올리고 고금리가 언제까지 지속될 것인지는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현재 정책 금리는 거의 한계점까지 올라온 상황이며 그렇다는 것은 이제는 그 반대로 내려올 일만 남았다는 것입니다. 물극필반이라고 했습니다. 상승에 상승을 거듭하여 천장을 찍었다는 것은 그 반대로 하락하게 될 시점이 머지않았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미국 장기 국채 ETF인 TMF의 주가 차트입니다. 한때 50달러를 넘던 TMF의 주가는 연준의 고강도 긴축 공포가 극단으로 치닫던 지난 10월에 5달러 언저리까지 바닥을 찍고 나서는 인플레이션이 차츰 꺾이는 낌새가 보이자 현재는 10달러 전후에서 눈치 보기를 거듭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금리 인하 시점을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앞으로 금리가 상승할 확률이 클까요? 아니면 하락할 확률이 클까요? 바닥이 언제인지는 알 수 없지만 개인적으로 연준의 금리 인상이 거의 마무리되어가고 있는 지금이야말로 미국의 장기국채 ETF를 분할로 매수해 갈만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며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어차피 연준이 금리를 인하하게 되면 주식시장은 그만큼 더 빨리 올라가게 될 건데 뭐하러 장기 채권을 사놓느냐고 말이지요. 그렇지 않습니다. 주식은 말 그대로 위험 자산으로 분류됩니다. 경기 침체가 올지 안 올지도 의견이 분분한 가운데 연준이 금리를 내린다고 해서 주식이 무조건 튀어오를 거라고 장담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장기 국채는 경기 침체 여부와 무관하게 연준이 금리를 내리는 순간부터 100%의 확률로 상승하게 되어 있습니다. 즉 경기 침체와 기업들의 실적 악화가 걱정되어 주식시장의 추가 폭락이 두려운 분들이라면 미국의 20년물 국채를 3배수로 추종하는 TMF ETF를 분할로 부분 매수하시는 것도 안전하고 효율적인 투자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것이 저의 결론입니다. 이미 수많은 서학 개미들이 비교적 안전한 투자처인 TMF ETF에 투자하고 계시고요. 주식 투자를 하는 투자자라면 채권과 금리도 반드시 알아야 할 항목이라고 생각하기에 올 한해 투자할 3배수 레버리지 ETF 중 하나로 TMF ETF를 적극 추천해봅니다. 금리는 무조건 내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이야말로 장기 국채를 투자하기에 최적의 시기라고 다시 한번 강조하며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준비하면서 걱정이 좀 많이 됐었습니다. 금리 채권에 대해서 저조차도 잘 모르면서 여러분에게 어떻게 설명해 드려야 할지 좀 막연하고 막막했습니다. 하지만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돈 공부를 하는 사람이라면 금리를 알아야 하고 주식에 투자하는 사람이라면 채권에 대해서도 반드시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관련한 영상 자료는 네이버 블로그를 참고하였으며 자료를 제공해주신 분께 깊은 감사 말씀드립니다. 아무쪼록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활동에 작은 도움이나 되셨길 바라며 레버리지랜드는 내일도 계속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